교회 여러분, 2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사무엘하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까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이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사실 요압 장군은 다윗의 굉장한 신복이죠. 최측근이었고 최고의 신복이에요. 다윗이 이제 명해서 어떤 전쟁을 치르라 했고 요압은 충성스럽게 다윗의 명령을 수행하고 돌아왔을 때 상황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바로 요압이 깜짝 놀란 사실을 들었다는 거예요. 즉 적의 사울 가문의 최고의 충신이었던 아브넬이 와서 항복을 하고 돌아갔다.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상당히 불편해하고 분노하는 요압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압이 아브넬을 제거해야겠다는 흑심을 품어요. 물론 아브넬이 얼마 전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아사헬이라는 요압의 동생을 죽인 사건이 있었어요. 그건 정당한 정당방위였죠. 정당한 싸움에서 죽이게 된 거예요. 그것에 앙심을 품고 있었는데 그 아브넬이 다시 다윗의 군사가 되고 자기와 함께 다윗의 신복이 된다는 것은 믿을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사건임이 분명해요. 그래서 여러 상황을 준비하고 아브넬을 초청해요. 그리고 암살을 시도해요. 아브넬을 죽이는 안타까운 상황이 전개돼요. 27절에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렇게 해서 복수를 하지요. 개인 감정을 내세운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바람보다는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유다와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고 통합 제국, 통합 왕국이 돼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했는데 이래 하나님께서 지금 모든 일을 정리해 가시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요압은 자기 감정, 자기 복수심에 앞서서 일을 그르쳐요. 그래서 아브넬을 거짓으로 초청을 해서 암살을 하지요. 참 불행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꿈꾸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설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상당히 방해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듣고 다윗이 굉장히 분노하게 돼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래서 무섭게 요압을 책망해요. 물론 그 이후에도 요압이 계속해서 다윗의 충신으로 남았습니다마는 마지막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요압이 내가 죽거든 요압을 죽이라라고 명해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평안해질 거다. 참 무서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우리 개인의 감정, 우리 개인의 욕심, 우리 개인의 뜻을 앞세우면 이런 낭패가 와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만 절대 진리예요. 하나님의 뜻만 우리 생명과 같은 소중한 진리임을 믿어야 돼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늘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것이 오직 우리의 기도가 되어져야 옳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기도는 환해질 겁니다. 강해질 겁니다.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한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굳게 붙잡고 가게 하소서. 이 말씀 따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을 통해 승리하게 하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